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이제 재벌이 라면을 끓인다고 그러면 상상이 안 가시죠? 재벌이 그 라면을 손수 끓여서 이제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오늘은 그 최종현 회장 얘기 중에 라면 끓이는 재벌, 요걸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나이지리아의 이제 라고스 수도, 나이지리아의 수도 라고스에 이제 출장을 둘이 갔는데 거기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음, 말라리아, 황열병, 그리고 장티푸스 예방주사를 미리 맞고 나갔어도 마음 놓을 게 절대 못 된다. 이쪽에선 말라리아, 뱀 또는 독충 등에 물려 죽는 사망률이 다른 질병보다 월등히 높다. 호텔에서 문단속을 잘 하라고, 잘 하고 자라고 할 정도이니 여간 신경 쓰이질 않는다. 아침에 로비로 내려가니 운전수가 반갑게 맞는다. 그 전날 이제 제가 돈을 좀 집어주고 <clears throat> 전용 운전수로 한 이, 삼 일 쓸 운전수를 맞춰놨거든요. 에비앙, 그 이제 마시는 프랑스산 그 식, 에비앙이죠. 에비앙 잘 아시죠? 에비앙 두 병을 냉동고에 넣어 얼려달라고 부탁을 하고 프론트에 가서 파리의 어, 지사장, 파리의 지사장 제이군이 미리 맡겨놓은 석유 곤로와 라면, 라면 끓여 먹던 새까만 냄비를 찾았다. 파리의 지사장이 이제 미리 며칠 전에 들려서 그 호텔에 이제 그 라면 끓여, 끓여 먹을 수 있게 냄비, 새까만 냄비입니다. 아주 그냥 끓으면, 끓으면 절어가지고, 그걸 이제 미리 맡겨놔서 이제 그걸 찾아가지고 찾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뭐 분, 몇 분 된다고 새 걸로 사지 꼭 생쥐같이 새까맣게 끓은 냄비를 맡겨놓았다. 그래도 숟가락과 포크를 함께 넣어둔 정성은 보인다. 서울에서부터 들고 온 짐을 싣고 에스건설, 삼성건설을 제가 그때 찾아갔습니다. 나이지리아 라고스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 삼성건설 현장을 찾아갔, 찾아갔는데 현장이 아니고 아파트 단지였다. 오 층짜리 아파트가 몇 동 들어서 있고 높이가 삼 미터는 될 만큼 높은 담이 둘러쳐져 있는 그런 곳이었다. 그 아파트 단지에 이제 담이 한 삼 미터짜리가 쳐져 있어. 정문에는 군 사령부쯤에나 가야 볼 수 있을 정도의 초소와 차단기가 가로막고 있었다. 그야말로 체격이 장대한 경비들이 제복을 입고 경찰봉을 차고 근무를 서고 있었다. 좀 들어가려고 했더니 주인이 허락하기 전에는 모든 업무를 여기서 마쳐야 한단다. 만나, 만나자고 했던 한국 부인은 출타 중이고 그 집에 돌진한 아기를 안고 보모 아닌 보부, 보부가 나오는데 아기가 나를 보더니 같은 색깔이라고 반가워하기는커녕 새까만 보부 품으로 숨는다. 삼성전자의 거기 그, 어, 어, 삼성건설에 근무하는, 어, 거기 누구 뭐 좀 전해달라고 해서 갔더니 그 아기를 놓고 이제 외출을 했는데 그 아기가 이제 저보다 키가 한 뼘 큰 흑인을, 어, 흑인이 안고 나오는데 저를 보더니 <laughs> 울고 이제 숨더군요. 드디어 공식 대표단이 도착했다. 도착하자마자 모두들 밖에서 공식 만찬을 하고 호텔로 돌아왔는데 시간은 밤 아홉 시 전이고 둘러봐도 할 일이 없으니 최 회장 방에 순식간에 부르지도 않았는데 인일곱 명이 모인다. 맡겨놓은 얼음을 깨고 파리에서부터 날라온 치즈를 놓고는 술잔을 앞에 한다. 이럴 땐 이상하게도 관리들은 자기 방에서 꼼짝들을 안 한다. 이튿날 무슨 회담이 열릴 터이니 그 준비를 하느라고 그러겠지. 이튿날 아침이 되었다. 오전은 커피 한 잔으로 대신하고 점심에야 하루에 첫 식사를 하시는 이 양반 배가 고프단다. 어쩐지 밖에서 다녀 디너를 하고도 아홉 시 전에 호텔로 들어들 오시더라니. 저녁 식사가 영 시원찮았을 것임에 틀림없다. 내려가 봐야 식당에서 먹을 게 뻔하니 라면을 끓이, 끓이자고 한다. 그거 좋죠. 창문을 열고 베란다로 나가 몸소 석유곤로에 불을 붙이는 것에서부터 이 양반 신이 났다. 나서서 좀 거들라치면 네가 뭘 할 줄 아니? 너 가만히 있어. 먹기나 해. 하며 서두른다. 그리고는 끓는 물에 라면을 세 개 넣잔다. 뭐 제가 이제 라면을 끓이려고 그랬더니 아이야 네가 뭐 할 줄 아냐? 넌 내가 끓일 테니까 먹기나 해 먹어. 그랬더니 끓는 물에 이제 라면 세 개를 넣었어요. 이 양반이. 이제 배가 고픈 거죠. 세 개씩이나 넣습니까? 그러면 불어 터질 텐데요. 하나씩은 좀 적을 것 같으니 세 개를 끓여서 한 개 반씩 먹자 이 얘기다. 수프도 세 개를 다 넣고 또 거기다 스팸도 썰어 넣는다. 이 양반 어느 식사 때 먹는 욕심은 대단하다. 좋아하는 반찬은 실컷 들고 난 후 야 이거 맛있다 먹어봐 하곤 집어주거나 밀어넣는데 그 후론 그쪽에 한 번도 손을, 팔을 뻗지 않는다. 아니나 다를까. 배고픈 욕심에 라면 세 개, 스프 세 개, 그리고 짠 스팸 조각도 잘게 썰어 잔뜩 넣었으니 너무 짜서 국물을 맛볼 수가 없다. 그것보다도 라면이 퉁퉁 불어서 국물이 아예 없다. 그 실망과 겸연쩍어하는 표정이 사진기가 있으면 한 장 남겨놓고 싶을 정도이다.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긴요. 다시 끓여야죠. 불어터진 라면 잘못 먹고 남은 일정 망치는 것보다는 아깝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배탈 막는 게 최고다. 이쯤에선 내가 물 끓이고 어쩌고 하는 걸 일체 간섭 안 한다. 하찮은 음식, 라면 먹는 데에도 당연히 순서가 있다. 회장 먼저 한 개 반, 난 나중에 두 개를 순식간에 해치웠다. 재벌도 라면으로 끼니를 때울 때가 있느냐고 물어오는 사람이 있다. 그럴 땐 난 서울에선 천 원에 두 개, 두 개나 세 개 하는 설탕이 녹아있는 호떡도 가끔 사다 먹는다고 대답해줬다.
이때 나의 라면 끓이는 솜씨가 꽤 괜찮았던지 그 후 세 번이나 더 라면을 끓여야 했다. 세네갈에서도 라스팔마스에서도. 아닌 게 아니라 라고스에서 한 차례 끓여 먹, 먹곤 누구 줘 버려야 될 석유 곤로를 꼭꼭 싸서 비행기에 들고 타느라 고생을 하기는 했다. 그게 아마 아프리카의 어느 나라 비행, 비행기였기에 가능했지 프랑스나 영국 비행기 같았으면 어림도 없었을 것이다. 그때는 끓는 물, 물을 부어 먹는 즉석 라면이 없었던가. 지금도 아리송하다. 어, 재벌도 라면 끓여 먹습니다. 배가 고프면 뭐 세 개도 한꺼번에 끓이다가 그냥 망치고 뭐 그랬었죠. 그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